알쏭달쏭 재밌는 수학 문제 OX 퀴즈 게임. 오늘의 OX 퀴즈 주제는 3단원 합동과 대칭입니다. 틀려도 괜찮아요. 즐겁게 참여해요. 시작. 모양과 크기가 같아서 포개었을 때 완전히 겹치는 두 도형을 서로 합동이라고 한다. 정답은 O입니다. 합동이면 도형을 뒤집거나 돌려서 포개었을 때도 남거나 모자란 부분이 없습니다. 서로 합동인 두 도형의 각각의 대응변의 길이는 서로 다르다. 정답은 X입니다. 합동인 두 도형에서 대응변의 길이와 대응각의 크기는 서로 같습니다. 한 직선을 따라 접어서 완전히 겹치는 도형을 선대칭 도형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O입니다. 한 직선을 따라 접어서 완전히 겹치는 도형을 선대칭 도형이라고 하고 이때 그 직선을 대칭축이라고 합니다. 선대칭 도형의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은 대칭축과 수평으로 만난다. 정답은 X입니다. 선대칭 도형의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은 대칭축과 수직으로 만납니다. 선대칭 도형에서 대응점에서 대칭축까지의 거리는 서로 다르다. 정답은 X입니다. 대칭축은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을 둘로 똑같이 나눔으로 각각의 대응점에서 대칭축까지의 거리는 서로 같습니다. 한 도형을 어떤 점을 중심으로 90도 돌렸을 때 처음 도형과 완전히 겹치면 점대칭 도형이라고 한다. 정답은 X입니다. 한 도형을 어떤 점을 중심으로 180도 돌렸을 때 처음 도형과 완전히 겹치면 점대칭 도형이라고 합니다. 점대칭 도형의 대칭의 중심은 여러 개이다. 정답은 X입니다. 점대칭 도형의 대칭의 중심은 항상 한 개입니다. 점대칭 도형의 대응점에서 대칭의 중심까지의 거리는 서로 같다. 정답은 O입니다. 대칭의 중심은 대응점끼리 이은 선분을 둘로 똑같이 나눔으로 각각의 대응점에서 대칭의 중심까지의 거리는 서로 같습니다. 재밌는 OX 퀴즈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여기 수학공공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